안녕하세요. 백승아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국회에 왔습니다. 제가 전국으로 선거운동 다니느라고 국회에는 몇 주 만에 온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선대위 교육위원장이라서 그 교육단체, 열한 개 교육단체와 함께 정책 협약식을 맺거든요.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국회로 출근을 했습니다. 제가 교사 출신이잖아요. 그래서 작년까지만 해도 아, 내가 빨리 학교 가야 되는데 <laughs> 내가 여기서 뭐 하고 있지? 이런 생각이 들었었어요. 막 교실로 가면 애들이 선생님 하고 달려올 것 같고 그랬었는데 이제는 이렇게 국회에 와서 너무 반가운 거 보니까 아, 이제 여기가 내 일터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어, 특히 제가 이 길을, 여기가 이제 국회의사당으로 가는 길인데요. 이 길을 계엄 해제하는 날, 그러니까 계엄 날 막 뛰어갔거든요. 늦을까 봐 엄청 뛸 때 옆에서 이 시민분들이 같이 뛰어줬던 그 길인데요. 그 이후로 더 애착이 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국회에. 네, 그래서 오늘 오랜만에 국회에 와가지고 반갑다 국회! 이런 기분으로 <laughs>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 정책 협약식에서 열한 개 단체와 함께 앞으로 진짜 대한민국 교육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지 정책에 대해 이야기하고 협약식을 맺을 거고요. 아쉽게도 교사 단체들과는 하지를 못해요. 교원들은 정치 기본권이 없어서 자신의 의견을 낼 수가 없거든요. 심지어 이 후보의 공약이 너무 좋다, 이런 점이 좋다, 이런 평가도 못해요. <laughs> 너무하죠? 거의 인권 침해를 당하고 있는데, 음, 제가 교사였어서 그 마음을 너무 잘 알아서 좀 안타깝습니다. 음, 앞으로 대표님께서, 우리 후보님께서 교사 정치 기본권 회복시켜주겠다 이런 공약도 내셨듯이 교원들이 제 목소리를 낼 수 있고 현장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와서 같이 협약식도 맺고 그랬으면 좋겠네요. 네, 오랜만에 국회에 와서 신난 백승아 의원이었습니다. 오늘 정책협약식 잘 끝내겠습니다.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!